썩어서 자줘. 띠배라 챵어. 김아 엄마 놀래킬까 뒤에 숨어서? 어. 숨어숨어 숨어 가 싫으면. 계속 야야야 아 하리나. 하리나, 저기 엄마 있다. 어디 어디? 저기. 이. 아이고, 엄마 못 어, 숨어숨어숨어숨어 엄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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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기다려, 기다려. 손 잡아, 아빠 손잡 아. 손 잡고 조용히 가봐야지. 조 조용히. 다다다다다다다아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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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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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시다. 안녕하세요. 뭐했 아빠, 맘 다녀왔습니다. 축하드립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다 우리 p 임플란트 good. Very g 요 o d Very 임플란트 Very good. Very 저 o o d v e 이 y good. Very good. v e 는데 g o 가 d Very good. Very 을 o o d Very g 시 o d Very good. v

마마, 나가서 드시고 싶으세요 오, 집이 밖파키치치치더치요뭐 촬영하기도 아, 집이 아, 더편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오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치빨치치치치치다치치겠습니다아샐러치 네. 어. 오케이, 오케이. <목소리> 준비하시는 거예요? 치치치치

일단은 햄을 다 먹고, 만두를 먹고. 자, 잠을고 먹겠습니다. 자, 먹면습먹죠 자, 먹 먹겠습니다. 자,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자, 먹겠습니다. 자, 먹겠습니다. 자, 먹겠습니다. 자, 먹겠먹겠습다 자, 먹겠습다 자, 먹겠먹겠습다 자, 먹겠니다먹넣습니어 먹겠습니다. 먹겠습넣다먹겠습어다먹먹 가 제일 좋아하는 만두다. 아, 그래도 이게 문화가 있어요, 또. 코리아 만두 러시아 만두. Да, у нас 아 о ж 와. 같아요? <좋아해요>. 쌀이냐 <러시아> 이거 밀가루야? 면은 전분으로 만드는 <만든> 거라 은데 전분 <러시아> 크가듯이전분이그있 감자 갈고 나오는 나무 어, 어, 어. 찐득한 거지 어. 감자떡에 찐득한 뭔지 어. 어, 어. 그런 거서 어. 밀가루 밀가루라고 아제 전분이라고 전분이 많아 전분이 많아 진짜로 우리는 천만다행이게 어디 알아 장모님 장인어른이 둘다 한국 음식 너무 잘해 음. 우리가 먹는 거에 있어서 불편한 게 없잖아 네가급을 хорошо что вы очень хорошо кушаете к о р е й

응 아니 아빠도 점점 우고 있어 아빠가나 아빠가 좋은 사람 되려고 커지고 있어 내가 어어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이 러시아도 햄이 되게 많이 발달했잖아 갈바사도 이런 러시아 부레찌 같은 거 없나? О, смотрите, у нас же в России тоже очень много всякие разные колбасы, и там все вроде, очень много. Правильно. Есть что-то вроде вот этого пудачиги? Есть. Только сюда добавляют mm -hmm. еще соленые огурчики. Uh -huh. Эти пик. Пик. И получается как пудачиги. Uh -huh. Только по-русски. А, uh Пистоя. -huh. Ah, Если so сюда добавить. но не

왜 러시아에도 그런 게 있어? 쌀은 안 먹는데 쌀 뜨물이 있나? 이제 물좀 모도 그 우리는 그냥 화분에만 주는 거예요. 아 화분에 쌀 네. 네. 씻은 아 물을 화분에. 어 마마 수도 수열 너무 미워. 아 아니 그냥이 꽈리고 도 매운 게 있대니까. <웃음> <웃음> 맞아, <웃음> 정말, 아 오이 꼬추 맵다 봐봐서. 맵 맵고. 쌀 때는 안 맵다고 했는데. 아. 아, 과리코치도 매운 거 있, 있어. 있구나. 가끔 있어. 봐봐, 오. 얼굴이 엄청 밝아져가지고. 근데, 음. 아빠는 아까 물어봤어. 이렇게 살 물을 넣으면, 그러면 원래 그 국물 맛이 음. 다 사라지잖아. <laughs> 그냥 물 넣는 것보다 감칠맛이 훨씬 높아져. 아. 된장찌개 같은 거할 때, 음. 이런 거 쓰면 좋아. 응. 언거를 다시 해볼려면, 우리 둘이서 먹어가지고, 날리? то все равно вкус более насыщенный вот, более становится. Да-да-да. <свес> <свес> он говорит, поэтому <свес> очень часто даже танджан чиги с этой водички варят. <свес> <свес> Называется самджан. Самджан есть. Самджан. А что А что ты будешь там делать? Пельмень. Нет, пельмень самджан. Зачем он соленый? А, <свес> манду <свес> чего мы <могу> будем делать <ловить>, самджанеру? Самджанеру. <свес> Ангуры да. <свес> 여보 이거야? 어 아, 맞아 아빠는 아무리 맛있어도 계속 마늘 없어? 김치 없어? <laughs> 쌈장 없어? 마늘 있잖아 어 지금 찾아보려고아 당면 좋아하시네 장노른 자깐 마늘이 왔어요 따발 아, 아, 아. 따발 따발 장노른이 넓적 당면이라고 그러고 있어 응. 넓적 당면을 좋아하시네 어 아빠는 싫어하는 게 없어 아, 그냥 너무 o n t know. I don't know. I don't k 거 o w I 이 o n t know. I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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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n o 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아 n o w 개 don't k n 그리 맡게. 아, 뭐, 스프? 아니야, нет, 어. 이거 빨딸은 이제. 괜찮아요? 응. 아요 o i s e <noise> <noise> 이 o i s e n o i s 또 <noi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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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차전. 아까 1차전, 지금 2차전. 술을 1차, 2차 대신 응. 이거를 이제 2차 한다고 아, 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 그러까 아까 그 카페에서 거가이 1차, 이차또이째 Там 차 Пойдём ещё в другое м е 차 만두, 2차 라면, 3차. 아, 이단은 그래. 우만두 1차, 1차? 만두는, 2차는 3차, 만두, 오케 만두 오케이. 아, 이제 부대시 프로베 만두. 자. 먹어. 아, 이거 잘하세 만두 지금 드세요. 시어맘 쏘아리 데솔라. 나치나이. т о а к к у р а т н о 자, 맞네. 우대어. 뭐, n o r 역시 만두는 청정원. 야, 자기가 지금 장인어는 팔 있지. 어. 팔이 거의 앞치마 주는데. 주스 <laughs> 먹 맛있어. 아, 반열이요.

아래로 쪼금 올려야 돼 약간 약간 이렇게 쪼금 면 그러면 큰일 났다 단면 저렇게 호록호고쓸수 있을까 보니까. 다나 적응이 끝나신 것 같아 한국병아 아니 지금 이빨이 새로 만들어가지고 아직은 뭔가 근육이 다 익숙하지 않아서. 색해서 어, 어, 뭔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너무 다 따르니까 그런 게는 조절이 안 된대. 아니 그동안 면 드시고 싶다고 하면은 음. 잘라서 드셨요 음. 숟가락으로. 음. 나좀 그게 마음에 좀 걸렸었거든. 요 아, 아무튼 그치. 이제 원상복귀 됐으니까. 수박을 쪼졸이었죠

진짜 속에, 불나거든. 속도, 불라고 입도, 불라아 너무 많이, 진짜. 니까0만에 100만에, 1 0만에만에 100만에, 1만에만에

그쪽 좀 좋은 맛이네요 작은 어른이는몇 번을 퍼서 먹었냐가 아니고 그 원래 옆에 응. 어, 한 알이 어, 그거 아 그거 에한다 먹었어. 다먹어